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부산 영도 함지 그린 아파트 앞, 앞에 바닷가에 나와서 잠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만든 이 세상을 바라다 보면서 아침 바다의 바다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됐고, 바다의 소리는 물보라와 함께 밤새도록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고 있었을 뿐이지 제가 잠자고 있는 그 순간도 이 바다는 소리 없이 또 바다 소리를 내면서 하루 동안에 오염됐던 지구를 정화시키듯이 밤새도록 정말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을 아침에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정말 세상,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창조의 원리, 그리고 한 명 한 명의 디테일하게 돌아가고 있는 생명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참으로 만물 속에 담겨져 있는 신성과 참 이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세계를 다시 한번 맛보는 그런 아침이 되고 있습니다. 그, 그발강가에 앉아서 기도하던 정말 에스겔처럼 오늘 저도 이 영도 함지그린 아파트 앞에서 날씨가 맑을 때면 대마도가 일 년에 몇 번씩 보인다고 하는 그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일본 땅을 바라다 보면서 늘 일본 선교를 놓고 사십이 년 동안 일본 사역을 하고 지금 돌아와서 함지 그린 아파트에서 계시는 우리 구선교사님과 그의 은혜로 말미암아 제가 오늘 여기서 머무르며 정말 힐링 플랫폼 학교를 일본에도 세워주고 시더스와 함께 정말 일본 땅을 정복하며 선교의 꿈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오셨던 우리 구선교사님이 계시는 이제 아파트, 함지 그린 아파트입니다. 제가 어제 저 집에서 보냈는데 그것이 바로 그 어떤 호텔의 view보다도 더 아름다운 곳에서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하루를 맞이하고 된 것입니다. 오늘은 항도부산, 정말 부산역에서 이 대한민국의 제사장으로 세워지고 전 세계를 선교하는 그 아름다운 이름 대한민국, 거기에 부산역 앞에서 보혈을 찬양할 적에 영적 세계의 판도가 어떻게 움직일 걸 바라다 보며 기도하는 아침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수많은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정말 시더스 사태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업인 줄 알고 가족을 위하여 평생의 땅을 정말 투자했다고 하는 이런 방송도 나갔습니다만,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응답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심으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능력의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면 이것이 사실인데 내가 닥쳐진 이 문제는 도대체 어떤 문제일까? 그것은 바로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정욕적인, 육체적인 삶에 도취돼서 있는 이때 능력자로, 그리고 참 땅끝과 전 세계를 바라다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다보며 그릇을 넓히고 자질을 갖추고 규모를 갖추는 응답이 이렇게 왔다면 여러분들은 이걸 놓고 속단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것입니까?
시더스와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누가 살리느냐? 지성과 영성을 갖춘 겸하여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이 살립니다. 어제도 저는 정말 대구를 거쳐서 부산까지 오고 그 사이에 부산까지 저를 만나러 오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만나 이야기를 합니다. 시더스 사태를 놓고 대화하는 동안에 제가 그런 말을 하십니다. 내가 숨이 떨어지기, 떨어지지 않는 한 나는 시더스를 살리고 정말 전 세계의 제사장들을 세우며 선교적 기업, 빛의 경제를 회복시키는 그 일을 하다가 나는 하늘나라 갈 거라고. 내게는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어도 그게 전부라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 그거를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세상은 재창조된다고. 이런 대화를 나누고 저는 잠을 맞았습니다. 시더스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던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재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십니까? 인명은 제천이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사업의 수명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직업의 수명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압니까? 지금 제가 바라다 보이는 저 자리가 바로 등대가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저 등대 같은 망대를 세우고 저기 안테나를 굳건히 세워서 내 영혼의 안테나를 세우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영적 세계를 다스리는 비밀이 있다면 무엇이 걱정이 되겠습니까? 과학은 정말다가 영적 과학은 과학을 열 배나 뛰어나는 초과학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보혈 찬양을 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제공권을 장악하겠다는 영적 비밀을 아는 영적 존재들이 대한민국 원근 각지에서 모여서 부산역 앞에서 울려 퍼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예배의 소리가 육이오 사변의 낙동강 전선에서 진짜 현해탄 앞에 서 있는 돛단배와 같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놓고 초랑교에서 기도했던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의 유엔에서 정말 이사국에 모임할 때 소련 대표가 참석하지 못함으로 가결돼서 대한민국이 진짜 긴급하게 유엔에 참 열여섯 개 나라가 대한민국을 구원하려다가 달려들었던 것처럼 오늘도 부산역 앞에서 울려 퍼질 찬양 소리를 듣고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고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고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을 노래합니다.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며 정말 슬픔과 애통이 기쁨으로 바, 바뀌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선지자적 사명과 선구자로다가 밤새 밤잠을 이루지 못하며 고통 속에 신음하며 밤을 새웠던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음소리와 기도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생기를 불어넣는 살리는 파수꾼을 준비하고 생명을 지키는, 지키는 파수꾼을 동원하고 세워지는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 기도의 파수꾼들을 세워서 종일종이야 기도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다 봅니다. 빛의 궁정, 복의 궁정 경복궁에서 울려 퍼졌던 찬양의 소리가 빛고을 광주를 거쳐서, 그리고 어제, 어제는 대구와 김해를 거쳐 부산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늘의 천군 천사를 통하여 정상화되고 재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무엇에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오늘도 아침에 참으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다 보면서 물보라가 밀려오고 파도 소리가 지속적으로 들려오고 있는 여기 영도 앞바다 앞에서 그발강가에서 기도했던 에스겔처럼 민족을 향하여 준주아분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인이 되지 못하고 종노릇하고 노예생활하고 머슴같이 살아가고 있는 이 안타까운 사탄 나라에 사로잡힌 세상을 향하고 그 밑에 종노릇하고 노예생활하는 기독교인들을 바라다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바라다 보면 그때 하나님의 눈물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사방팔방에서 들려오는 고통의 신음소리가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모세야, 애굽 땅의 내 백성의 질고와 고통과 눈물과 한숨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너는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라. 사흘길쯤 광야길에 가서 희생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주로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권능으로 임하여 주셔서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민족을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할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각각 이런 모양, 각자 이런 모양으로 저런 모양으로 하나님 부르시고 그 죄악 중에서 구원하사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질병 중에서 구원하사 그를 갖다 질병에서 구원하시고 가난의 저주에서 구원하사 부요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다보며 나의 좁아 터졌던 생각이 넓어지고 더러워졌던 생각이 그릇이 깨끗해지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 그동안 좁아 터졌던 생각과 마음의 그릇이 넓혀지는 아침이요, 그동안 더럽혀졌던 생각과 마음과 영혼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씻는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 군대를 동원시켜주시고 부산 지역의 경남과 부산 지역의 역사하는 흑암 권세, 마귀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고 광야길을 갔다가 걸어가는 것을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가나안 땅에 있는 백성들이 알고 간담이 녹았던 것처럼 보혈 찬양에 모여졌던 준주어분들의 찬양 소리를 들으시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 전역에 사로잡고 있었던 사탄의 나라가 무너지고 죄로 인한 저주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도 일어나서 기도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전 세계를 살리는 제사장 나라로 세우지 못하도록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탄 마귀가 집중되어 있는데 이 사탄 마귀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정말 이 대한민국을 사로잡고 있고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방송, 종교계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갖다가 시기, 질투, 다툼, 분쟁, 죽이는 법, 죽이는 정치, 죽이는 행정, 죽이는 언론, 죽이는 문화가 온 땅을 뒤엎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이걸 살리는 법, 살리는 행정, 살리는 정치, 살리는 문화, 살리는 언론을 통하여 생기를 불어넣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 부산 집회는 케이티엔에 정말 유선을 끌어갖고 전국에 갖다 생방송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하신 하나님, 놀라운 역사 속에 진짜 전국에서 이 부산 찬양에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생방송으로 나갈 때 일제히 하나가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 정말 시더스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세계 경제를 살리는 전 분야의 전 산업을 일으켜 세우고 전 분야의 전 문화 속에 정말 내가 생기가 들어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참석해서 원국절각절께서 모여드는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 팬 정말 내가 준조원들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을 주관하시고 왔다 가는 동안에 연약했던 몸이 건강해지고 하나님 사실적으로 불안이 떠나가고 영혼병이 치유받고 정신이 고침을 받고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이 회복하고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고 경제를 정복하고 문화를 다스려서 마침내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는 그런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저주 재앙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주 예수께서 지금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한사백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늘 군대를 동원시키시옵소서. 전국과 전 세계에 생방송하고 나가는 이 방송과 기도 소리가 온 땅을 뒤흔들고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정말 오늘도 법조계를 복음하기 위하여 지성과 영성을 갖춘 정말 법조인다운 법조인 살리는 파수꾼 이성희 변호사 축복하사 정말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정말 내가 법조계를 복음화시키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살리는 파수꾼 정길령과 집행부 이들을 통하여 정말 내가 멸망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의 생명을 갖다 다 지켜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천군 천사를 통하사 그들이 하는 사역 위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하시고 그 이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리고 오늘도 진짜 이걸 방송으로 담아서 생기를 불어넣고 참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정말 고통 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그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어서 그들이 다 힘을 얻고 세움을 잇는 세우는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케이티엔 방송과 김홍근 장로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즐기는 파수꾼 기도의 행복한 기도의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도록 이경준 전도사 축복하시고, 현장의 소리를 들어서 전달하고 있는 광식지역의 취재본부장을 축복하시고, 이들이 아름답게 가는 곳곳마다 정말 내가 그들을 바라다 보면서 이 영혼이 구원받고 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전도할 문을 여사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할 때마다 하나님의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파수꾼을 세우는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며 영혼의 파수꾼으로 직무를 담당할 수 있도록 내게 문을 여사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하며, 그러면 로마 복음에 동원됐던 모든 전도 제자를 일으켜 세웠던 것처럼 정말 제자들 찾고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